이 다세대 건물에서 통반장이고 이 사람이 일 층이 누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우리는 여쭤볼 수 있겠죠. 우리는 삼백일 호기 때문에 항상 일 호 라인 여기에서 확인해가지고 위층에서 물 누수되는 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, 임차인 만나서. 제가 이렇게 옆에 바로 띄워놓고 하는데 방 세 개 화장실 하나, 오 층 중 삼 층, 세대수 적죠? 세대수 확인 뭘로?
공시지가.
아, 공시지가. 그럼 육 층 호실에 일 층에 두 개, 이 층에 두 개, 삼 층에 하나, 사 층에 하나 이렇게 적는데 다가구 들어가면 일 층에 두 개, 백일 호 원룸, 뭐 백이 호 투룸, 이 층에 이백일 호, 뭐 이 층에 투룸 하나 이렇게 다 적어야지 나중에 다 대입하는 거라.
음,
이거 지금부터 이제 계속 제가 이렇게 왜 하는지 이해 가실 거예요. 공시지가 볼 때 우리 세대수 확인한다 했죠? 이거 보면은 우리 세대수는 좋죠. 한 건물에 몇 세대? 여섯 세대 정도밖에 없어요.
여섯 세대. 네네.
여섯 세대 정도밖에 없죠.
네.
보고 이야기하면 이거 소유권 이전 이천십오 년인데 가락이 지주택에서 산 거거든요.
음,
지주택은 분명 뭔가를 하기 위해서 샀단 말이에요.
음,
그래서 뭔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은 저는 항상 하기는 해요. 그 지역에서. 사진만 보면 어? 여기 예를 들어서 오 층만 나왔는데 여기 지금 오 층만 딱 하나 나왔죠. 근데 여기서 도-, 여기서 사진 보면 이렇게 이 층, 삼 층 하면 여기에서 계단 있고 현관 있으니까 여기는 두 개.
음.
아, 삼 층에 두 개 있구나. 투룸. 그러면 이제 삼백일 호 투룸, 삼백이 호 투룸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사, 이백일 호 투룸, 이백이 호 투룸 이렇게 이 층, 삼 층 다가구로 보시잖아요. 그럼 전부 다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이 층, 삼 층, 사 층 이렇게.
음,
근데 여기에서도 안 나와 있다. 그럼 우리는 어디를 가라 했어요? 제가 이거 빌라에서도 알려드렸어요. 빌라에서인데 우리 이거 건축물 호별 배치도 이거 내부 구조도 안 나왔다 하면 어디 가라 했어요?
네이버 부동산 매물.
제가 네이버 부동산 가면 안 나오죠. 제가 이거 두 개 말씀드렸는데 제가 송파 구청 갔는데 안 알려줘가지고
아니다.
음,
구청은 크니까 안 알려주고 동사무소 가면은 경매지 들고 가라고 분명 이야기 말씀드렸어요.
어. 네. 동사무소.
제가 경매지 들고
아.
네.
이 물건 나왔으니까 이 건축물 대장 보여달라고 하면은 주민센터에서는 다 알려주니까 하고 구청을 가면은 이거는 이해관계인까지 오셔야 된다고 하니까 안 드렸다고 말씀 꼭 드렸습니다.
아, 그래요?
이거 제가 이거 꼭 이야기 드려요. 왜냐면 이거 배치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왜냐면 한 물건만 할 게 아니라 다가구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이 건물 확인하려면 이렇게 이거 확인해야 된다.
아, 주민센터가.
네. 사건 번호 사건 번호 이삼 이공이삼 타경 오사사일육 가락동 삼 층에서 삼백일 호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 여기가 삼백일 호 현재 소액임차인으로 되어 있어서 명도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겠다 라는 게 있습니다.
여기는 반 백 퍼센트 나가죠.
여기에서 삼이라고 하더라도 삼 층인지 삼 층일 건지 확인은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우편함 웬만하면 다 없으면은 사람들 다 살고 있겠죠. 그 다음에 가스, 가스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. 가스가 삼백일 호 보면은 지금 삼백일 호에서 돌아가고 있죠. 삼백일 호는 지금 이제 켜져 있고, 여기 세대가 보면 일 층 저거 어떻게 되어 있나, 지금 잠겨 있죠. 일 층 백일 호 보이세요? 그럼 공부상에 우리 일 층 있었어요, 없었어요? 우리 여기 여섯 세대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. 일 층은 또 없는데 일 층은 누구 것인가? 다 세대지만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. 이제 우리는 빌라 보면 이제 이런 게 좀 눈에 보여야 돼요. 어, 우리가 세대수 확인했을 때 공시지가 봤을 때 세대수 일 층이 없었는데 일 층을 누군가 사용하고 있으면 누가 사용하는지 이런 거 보는 거 좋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가야 되나? 관리는 따로 관리업체가 없어요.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관리업체가 있으면 여기에 관리업체가 다 붙여져 있겠죠. 근데 관리업체는 아니고, 어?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우리는 이걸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. 청소 이때 하지만 여기로 입금하래요. 사백일 호. 그러면 이 사백일 호가 이 다세대 건물에서 통반장이고, 이 사람이 일 층이 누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우리는 여쭤볼 수 있겠죠. 우리는 삼백일 호기 때문에 항상 일 호 라인 여기에서 확인해가지고 위층에서 물 누수되는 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, 임차인 만나서. 그 다음에 이런 건 뭐 크랙난 부분 없고, 이런, 이런 거 난간, 난간 다 괜찮고 건물 깔끔해요. 삼백일 호 지금 살고 있고, 혹시 이거 뭔지 아는 사람? 이거 빨래 요청하면 빨래 걸어주는 거예요. 아, 요즘은 빨래를 여기에 딱 걸고 이걸로 딱 잠금을 해놓잖아요. 그럼 그 다음에 내가 풀어야지만 가져갈 수 있어요. 빨래 분실물이 생기니까. 그래서 요즘 이런 거 해놓는다. 그럼 여기 사람 살고 있는 건지 이제 확인이 막 되겠죠. 네, 이런 거 달려 있으면은 빨래 업체가 이렇게 걸어놔요. 네. 계속 나날이 발전하니까 우리는 임장을 계속 다니시면서 디벨롭을 계속 시켜야 돼요. 회원님, 통반장 사백일 호, 사백이 호 못 봤어요? 제가 보라 했는데.
사백일 호.
사백일 호? 네, 사백일 호래요. 그럼 여기 분이 이제 주인을 관리하고 있으면 우리는 삼백일 호잖아요. 그럼 이분이 웬만하면 여기 밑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누가 살았는지 뭐 다 알려줄 거예요. 관리비가 얼마인지 이런 것들 있죠? 우리가 알아야 될 거, 주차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확인해야 된다. 옥상은 이렇게 반반으로 지금 나눠져 있는 걸로 보이는데, 옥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수 페인트가 돼 있어요. 지금 이 정도면 방수 페인트 돼 있는 거예요. 지금 여기에서는 충분히 차 대수는 여섯 세대는 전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건물 다 가고 이제 건물부터 이제 보니까 이런 물건들이 확실하게 숙지가 되어야지 다음 물건 갈 때 안 헷갈리고 잘 나아갈 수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부의유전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